중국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 접종률을 높이는 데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 가운데 아이돌 그룹이 참여한 백신 접종 독려 행사가 열려 중국 현지에서 화제가 됐습니다. 상하이 직할시 홍커우구는 웨이보를 통해 4에서 5일 중국 여성 아이돌 그룹인 SNH48이 참여하는 기간 한정 코로나19 백신 접종 이벤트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행사 기간 홍커우구에 있는 SNH48 전용 극장 앞 이동 접종소에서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한 사람에게 이 그룹 멤버인 페이신이안, 리자원 등이 직접 기념 스탬프를 찍어줍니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SNH48의 팬들이 백신 접종을 대거 신청하면서 4에서 5일 예약이 가득 차게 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이번 행사는 중국의 각 지방정부가 경쟁적으로 코로나19 백신 접종률을 높이려는 가운데 이루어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국의 일부 지역들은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한 이들에게 식용유나 계란 같은 식료품이나 공원 입장권 등을 제공하기도 합니다. 코로나19 백신 접종률을 높이라는 중앙의 요구를 무리하게 관철하는 과정에서 일부 지역에서는 강제 접종 현상도 나타나 문제가 생겨나고 있습니다. 하이난성의 완청진의 경우는 백신을 맞지 않는 주민을 블랙리스트에 올려 시장과 식당 출입을 못하게 하고 정부의 각종 서비스 제공을 끊겠다고 엄포를 놨지만 여론의 거센 비판에 이를 철회하는 일도 벌어졌습니다. 중국은 내년 2월 베이징 동계올림픽 주최국입니다. 이를 성공적으로 개최하기 위해 14억 인구의 70에서 80%에게 백신을 맞춰 집단 면역을 달성하려고 합니다. 영국 옥스퍼드대 통계 사이트인 아워월드 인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 2일 기준으로 중국의 코로나19 접종 총횟수는 2억 7,534만 회로 세계에서 가장 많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인구는 14억에 달해 인구 비율 대비 백신 접종률은 미국, 영국 등에 비해서 낮은 편에 속합니다. 대만 중앙통신사는 코로나19 백신 접종률을 높이는 것이 중국 각 지방정부의 치적 지표가 되면서 각 지방은 접종 장려를 위해 온갖 수단을 동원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중국 각 지방의 행사를 본 국내 네티즌들은 얼마나 백신 접종 참여가 저조하면 아이돌까지 이용하냐? 현금 주는 지방도 있던데 진짜 얼마나 참여를 안 하면 저렇게 된대? 진짜 별걸 다 한다. 저렇게 하는데도 15%도 안 된다는 거 아님? 진짜 대박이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